안녕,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 크로스핏 전문 채널 리폼드크로스핏. 이번 달부터 저기 무브먼트를 공개를 저기 유튜브로 할 겁니다. 네, 유튜브를 꼭 보셔야만 무브먼트가 뭔지 알 수 있어요. 저번 달 무브먼트 킹 우리 신준영 군 모셨고요. 네. 그러니까 일 호점에 저번에 우승했기 때문에 일 호점에서 이번에 촬영하기로 했어요. 근데 좀 컴플레인이 좀 몇 개 있었어요.
아, 네.
그, 그 코치가 너무 이렇게 어? 이렇게 의사도 물어본 게 아니고 좀 반칙 아니냐?
<laughs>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니, 우선 찍기 전에 회원의 동의를 구했고요.
네. 네네.
어, 참여, 참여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제 앵글 밖에서 네, 수행하는 걸로 했고, 또 이제 양심적으로 네, no rep이 마, 많이 나온 클래스는 아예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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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네. 자, 저번 달 우리 무브먼트 우승자 여기 당신도 컴플레인이 있어요. 저기 뭐, 저 no rep이 좀 있었다는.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뭐,
어, 박상일 또 우리 계속 no rep이 나와요.
아, 뭐 상일이 형이랑은 뭐 둘이 다시 일 대일로 해도 이길 자신이 있기 때문에 네.
어, 어.
오.
불만 있으시면
알겠습니다. 이번 달 무브먼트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뭔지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
저번 달에 좀 쉬웠다는 의견이 많아서 이번 달은 좀 생각보다 힘듭니다. 자, 오늘 대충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마침 일 호점에 또 회원 한 분이 계셔가지고 유광!
김유광이고요. 일 호점 회원입니다.
네. 아이고, 잘생겼다.
아, 네.
자, 이번 달 무브먼트는 우리 갓동성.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왜 갓동성이에요?
성이 신이어서 네, 신의 지오디가.
그쵸? 네, 알고 있어요? 어, 네, 오케이.
음.
자, 무브먼트 설명드릴게요.
어, 우선 남자 알엑스디 기준으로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동작은 두 가지고요. 우선은 burpee box jump over, 그 다음에 바벨 파워 클린 되겠습니다. 네, 무게는 보이시는 대로 백삼십오 파운드, 다음 남자 이십사 인치 박스를 이용하고요. 개수는 뭐 크로스핏에서 유명한 숫자죠. 이십일, 십오, 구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burpee box jump over 스물한 개, 파워 클린 스물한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아홉 개, 아홉 개. 가장 빠른 시간에 끝내주시면 되고요. 그냥 하면 또 너무 쉽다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파워 클린의 조건을 걸었습니다. 오늘 하실 power clean은 unbroken 되겠습니다.
와.
그래서 바벨을 바닥에서 내려놓고 쉰다거나 네, 하시게 되면 이제 페널티가 있겠죠. 페널티는 세 개의 박스 점프가 네, 페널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스물한 개 파워 클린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바닥에서 내려놓고 쉬었다. 그러면 쉬지 마시고 박스 점프 세 개 먼저 하시고 남은 개수를 더 이어서 네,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래서 스물한 개, 열다섯 개, 아홉 개 최대한 빨리 끝내주시면 되는 그런 무브먼트가 되겠습니다.
아이고, 설명 감사합니다. 또 무브먼트는 다 제가 따는 거기 때문에 코치들한테 컴플레인 그러지 말아주세요. 자, 자, 한번 해봐야 되니까 일 라운드만 한번 해봅시다. 갑니다.
바로 바로 시작입니다.
어, 시작하세요. 느낌만 보는 거야, 느낌만.
아, unbroken이라고 내가 실패하는 건데.
무거운 몸을 또 일으켜 세워. 난 부서지는 게 무섭지 않아. 힘들 땐 잠시만 가지내 세워. 졸음 쉼터는 찾으면 가까이 있어. Wake up 세상은 무에서 무 유에서 소름. 그들은 여전히 환상 느낌 중. 우린 무에서 유, 무에서 유.
잘하네. 아, 다들 막 다섯 개 한 번씩, 다섯 개 한 번씩 했네.
무너진 없었어 불안도.
네!
아,
브로큰 해도 돼. 브로큰 해야 돼. 이런 거라니까.
힘든 모습 보기 좋아요.
가자! 자, 이상 먼저! 하나, 둘,
아, 했던 거야? 대단하다. 역시. 두 개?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마지막!
와. 두 분이 안, unbroken 해가지고.
아, 이거 나 브로큰 시키려고 하는데 정신 하는 거야.
세 개, 세 개 하고 나서.
어. 자연스럽게 힘든 것처럼. 어! 어!
떨고 이제 떨다고. 자, 두 번째 하시면 세개 하고 하셔야 돼요.
박스 점프 세 개를
자, 이번 달 무브먼트 좀 힘들긴 했어요. 저기 저번 달에 쉽다 그래서. 자, 우리 근데 unbroken을 안 해가지고 좀 짜증나네요. 이걸 더 올려야 되나? 잠시만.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힘들어.
어때요?
너무 힘들고 저는 unbroken 가는 것보다 전략적으로 한 번, 두 번 끊어서 박스 점프 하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이번 달 킹 하세요.
네.
소감, 소감 하겠습니다.
그냥 마스크, 아 마스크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그냥 박스 점프, 박스 점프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두 번이나 했는데?
다음 달에 만나요. 네.
다음 달에 만나요. 내년에 만나요.
어, 근데 한번 찍어주세요. 어, 피지컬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잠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우, 분위기가 같아요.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김포 온양점에서 운동하고 있는 예, 내년이면 프로 김종일입니다.
네. 네. 아, 너무 좋다. 예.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담배 피우고 있어.